안녕하세요. 뉴욕 시그널의 크리스 정입니다. 오늘도 이 놓쳐서는 안 될 이번 주의 중요한 차트 10개와 인사이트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트는요, 이 바이오테크입니다. 이 바이오테크의 bullish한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 생명공학 지수가 2년 만에 뭐 최고가를 찍은 건데요. 지금 보신 차트는 IBB입니다. 이 바이오테크는 그동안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 그리고 인수합병 등 이제 대통합을 거치면서 2년 동안 거의 최악의 부진을 겪었는데요. 지금 바이오테크 같은 경우는 성격적으로 이제 중소형주가 대부분이죠. 소형주도 많고. 게다가 임상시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굉장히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시장으로 인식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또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결과가 신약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확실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투자를 계속해서 받아야 되는데, 금리 때문에 금리가 높아지면서 투자를 받기도 힘들어졌고 업계에는 이래저래 최악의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됐었죠. 그런데 이제 최근 변화가 좀 있습니다. 지금 뭐 비만 치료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알츠하이머 그리고 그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등 이제 굉장히 혁신적인 치료법 그리고 이런 방안들이 새로 나오기 이제 시작하고 발표가 되기 시작을 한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을 했죠. 여기 이제 자금이 유입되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생명공학의 낙관론을 보는 업계 전문가들이 60% 이상으로 굉장히 여론이 급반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다가 거시적인 그 환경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죠. 왜냐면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건데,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면 할수록 당연히 성장주가 많이 있는 바이오테크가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 만큼 굉장히 좀 주목을 해야 될 산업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첨부를 해두었으니까요. 링크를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낸셜 쪽을 계속 말씀을 뭐 드리고 있는데요. JP모건 이제 미국 최대 은행이죠. JP모건이 사상 최고가를 이번에 경신을 했습니다. 미국 최대 은행이니만큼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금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이죠. 그리고 금 대비 파이낸셜의 강세는 경제 회복을 시사하는 만큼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긍정적이죠. 특히 이제 JP모건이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해당 연도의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인 경우가 많았다라는 점을 지금 첨부되어 있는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은행 같은 경우는 실물 경제의 가장 강력한 선행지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은행이 현재 그 현대 경제 같은 경우는 신용으로 돌아가는 사회잖아요. 신용은 어떻게 돌아가냐? 은행을 통해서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대출을 계속 하면서 은행들이 실물 경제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은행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선행 지표가 되는 섹터가 바로 financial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지금 금융주들이 실적 보고를 하는데 또 굉장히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 쪽을 조금 살펴볼게요. 에너지가 사실 제가 이제 경기 회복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유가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한 지가 지금 뭐 한 2, 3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좀 부진하죠. 좀 부진한 상황인데 지금 홍해 같은 경우 이제 지정학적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 유가가 조금 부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반영하는 글로벌 경기 회복 시나리오가 유지가 된다면 유가는 결국 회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유가 seasonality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반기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합세를 겪다가 여름이 되면서 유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드라이빙 시즌이 있기 때문에 유가가 상승하는 것은 이제 수요에 따른 그런 반작용이겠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말 되면서 다시 쭉 빠지는 모습인데 이런 seasonality가 이제 상반기에 회복의 가능성을 시사한다라는 점에서 여름을 앞두고 이제 회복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 에너지 기업들이 굉장히 저렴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 인수합병이 굉장히 강화되고 있죠. 뭐 쉐브론이라든지 BP라든지 그리고 엑슨모빌이 굉장히 중요한 기업들, 좋은 기업들을 인수합병을 하면서 덩치를 키우고 성장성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상황에서 긍정적 시그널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에너지 기업을 줍줍하는 타이밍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또 보실 차트가 이제 우라늄입니다. 우라늄 마이닝 업체들, 채굴 업체들인데 이게 오늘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지금 우라늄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자력의 가장 중요한 원자재죠. 재생에너지의 전환이 지금 계속 유지가 계속되고 있는데 사실 재생에너지의 가장 큰 동반자는 아이러니하지만 원자력입니다. 왜냐면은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태양, 바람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에너지의 지속성이 되게 불안정하죠. 불확실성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겨울 폭풍 같은 게 있으면은 재생에너지는 크게 충격을 받고 그 전력 서포트 자체가 굉장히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대신해서 꾸준하게 스테이블하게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느냐, 원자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재생에너지의 가장 큰 동반자로 또 인식이 되는데요. 이 우라늄의 강세 의견은요, 제가 이제 꾸준히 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9월 이제 지금 보시는 추세 돌파 시점에 투자 의견도 냈습니다. 투자 의견도 투자 노트를 통해서 냈고요. 이거는 이제 링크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댓글에도 저희가 그 안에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같은 경우는 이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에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는 점에서 강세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우라늄 채굴 업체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한 만큼 좀 주시하셔야 될 것으로 봐서 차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연초 5일 동안 시장이 지금 상당히 좀 부진했죠. 거의 뭐 1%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사실 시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만 보면은 조금 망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죠. <laughs> 지금 산타랠리도 기세가 확 떨어지면서 이제 하락세로 마무리가 됐어요. 보통 연초 5일 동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하락을 하면은요, 그 연도가 그 해가 망했다라는 역사적 seasonality 그리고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산타 랠리부터 전반적으로 좀 확대를 하면은 꼭 그렇지만도 않다라는 거죠. 물론 1월은 이제 대부분 좀 부진할 수 있어요. 왜냐면 첫 번째를 처음을 워낙에 안 좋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1월은 대부분 좀 부진합니다. 하지만 1분기 전체로 보면 어느 정도 50%의 확률로 수익 반 손실 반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전체 연도를 보면은요, 72%의 확률로 약 3%의 수익을 냈다라는 점에서 전반적인 상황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나쁘다고 하더라도 이게 완전히 이제 그 해당 연도가 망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오늘은, 야, 오늘이 아니라 <laughs> 올해는 대선이 있는 해잖아요. 근데 이제 대선 사이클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midterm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 선거 2년 되는 중간 선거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선 해가 있는데, 특히 2년, 임기 2년의 중간 선거를 말아먹었던 대통령의 대선이 있던 해 기록은요, 수익이 굉장히 안 좋았던 midterm의 수익이 하락세를 보였던 midterm의 3년과 4년 사이클은 모두 100%의 확률로 수익을 봤다라는 점. 실제로 지금 그 작년에 수익이 워낙에 좋았죠. S&P 500 20% 이상 오른 만큼 이번 지금 대선이 있는 해 또 이전의 기록을 본다면 100%의 확률로 또 수익을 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seasonality는 전반적으로 여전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을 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지금 ETF, 현물 ETF 승인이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죠. 이번 주 오늘 승인될 가능성도 높은데요. 어쨌든 SEC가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제 트위터가 해킹이 되면서 어저께 그 가짜 승인 뭐 소동이 좀 있었어요. 그러면서 좀 변동성이 있었는데 어쨌든 대세는 승인에 가 있다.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최소 지금 9개에서 13개의 지금 13개의 비트코인 현물 비트코인 ETF가 신청이 돼 있는 상태인데 지금 최소한 9개에서 혹은 13개 모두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압도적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전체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보면요, 현재 매물이 몰려있는 지역에서 보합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consolidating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파른 상승세 이후에 당연한 수순이죠. 지금 레벨은요, 43,000에서 49,000 레벨 이쪽이 이제 매물이 많이 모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머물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더 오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레벨이죠. 5만을 돌파를 하면요, 사실상 사상 최고가의 경신으로 향하는 8분홍선은 돌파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을 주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회복세가 비트코인에서 다른 알트코인, 이제 그 2차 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 긍정적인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기술주가 이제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점이라고 한다면 반도체가 회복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특히 생성 AI가 수요 회복을 이끌고 있고요. 올해도 계속될 가능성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어디서 나타났냐? 엔비디아에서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최근 이틀간의 상승세는요, 지난 5월에 생성 AI에 대한 그 엄청난 그 전망을 제시하면서 충격을 줬던 엔비디아의 2분기 실적 이후 최고 성적입니다. 엔비디아는요, 지금 반도체 지수의 20%를 혼자 책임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나게 뭐 valuation에 이제 좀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성장세를 보면 valuation이 그다지 부담스럽지도 않다. 특히 이제 반도체 분야의 초메가캡이다라는 점에서 거의 기가캡에 가깝겠죠. 그렇다는 점에서 엔비디아의 사상 최고 경신은 의미하는 바가 있다. 지금 나스닥 대비 주가 퍼포먼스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최고가를 경신을 했고요. 특히 반도체가 기술주를 이끌 가능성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주에 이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35%가 감소하면서 좀 부진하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반도체 바닥이 올해 나타나고 회복이 회복을 보고 있는 투자자들, 이제 그런 가능성이 거의 뭐 지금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반도체는 여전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 지금 <laughs> 지난 4분기부터 투자 노트를 통해서 그리고 뉴욕 시그널을 통해서 좀 bearish한 의견을 계속 내고 있는데 욕을 무지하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투자 워낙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테슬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고, 테슬라가 뭐 저도 굉장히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엄청나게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부정적이다라는 것을 올해 말부터 이제 한 거의 3분기서부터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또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 둔화 그리고 성장성까지 약해지는데 무작정 장기적인 기대로 bullish하다라고 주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투자에서는요, 편향성이 가장 큰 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매출 성장성이 둔화되고 있고 수익성이 무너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한 걸음 어느 정도 떼고서 봐야 된다고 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은요, 지난 4분기 미국의 EV 판매 성장률이 전분기 대비 1.3%만 성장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둔화가 됐죠. 3분기 같은 경우는 5%가 성장을 했고요. 2분기에는 그 15% 성장을 했는데 계속 엄청난 속도로 둔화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분기별 성장세도. 사실상 EV 성장세는 완전히 침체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장세만 보면은 물론 절대적인 판매량에서는 굉장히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시장은 판매량을 보는 게 아니라 매출 보는 게 아니라 수익성을 보죠. 그러니까 성장세를 봅니다. 근데 연간 기준으로 봐도 지금 2023년에 EV 판매 성장세는 50% 성장을 했는데요. 이것도 2021년하고 2022년에 70% 정도의 성장세에서 굉장히 많이 둔화가 됐죠. 그런데 올해 지금 올해 EV 판매는 전년 대비 22%가 성장을 할 것이다라고 이번에 블룸버그 인텔리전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상 성장이 반토막이 나고 있는 거죠. 중요한 건요, 그래도 올해 글로벌 성장률은 20%에 진입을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20%는요, 대중시장의 진입점으로 볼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터닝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 EV가 20% 대중시장으로의 진입을 하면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따라서 EV는 올해 회복의 가능성을 보고 올해 이제 하락에 매수를 해야 될 때, 이제 매수 진입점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클라이언트들의 포트폴리오 구성에 지금 변화가 조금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이제 대형주로 지금 최근 한 달간 동안 대형주로 자금이 많이 모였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는 중대형주에서 자금 유출이 강력하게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렇게 계속 지금 말씀드렸던 게 스몰 캡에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게 시장의 내러티브가 전환이 되고 있잖아요. 경기 회복, 경기 침체가 없을 수도 있다. 그리고 있어봤자 연착륙이다라는 시나리오가 강세를 얻으면서 실물 경제의 회복의 수혜를 받는 그 스몰 캡 쪽으로 많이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클라이언트들이 대형주에서 다 자금을 빼서 스몰 캡으로 지금 옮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스몰 캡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자금 흐름이 최근 11주 동안 10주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시장이 거의 금리 인하 그리고 연착륙에 대한 강한 기대를 스몰 캡을 통해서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차트는요, 조금 약간 경고의 시그널을 좀 봤는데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유지되고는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지금 1분기 시장이 상당한 수준의 이제 좀 저점 혹은 그 풀백 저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제 전망이 센데, 왜냐면은 많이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좀 과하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도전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나타나는 추세가 경기 방어주가 순환주를 압도하고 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cyclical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defensive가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다시 순환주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다. 시장이 로테이션을 하고 있다는 거죠. 경기 방어주 쪽으로 투자자들이 방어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지금 이제 회복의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어요. 경기 순환주가 다시 여기서 저점에서 회복을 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통합은 필요할 것이다. 보합세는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촉매제는 이제 내일 소비자 물가 지수하고요. 금요일 실적 보고가 될 겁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는 특히 지금 헤드라인 지표가요, 11월 3.1%에서 12월에는 3.2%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시장은요, 금리 인하의 기대에다가 현실적인 도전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시장의 포커스는 내일 소비자 물가 지수와 금요일 금융주 실적 보고에 쏠릴 것으로 보이는 만큼 어느 정도 결과에 따라서 변동성이 큰 시장에 대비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번 주 뉴욕 시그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